자, 오늘자 꿈세계 보스는 크리스탈 스카라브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조합들 알아볼 텐데, 크리스탈 스카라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판도라가 테스트 서버에서도 굉장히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어서 본서버에 넘어와서도 이제 판도라가 활약할 수 있을 만한 여지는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정도로 많이 활약을 할 줄은 몰랐고요. 현재는 예상을 뛰어넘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원래는 이제 바엘란을 쓰는 조합, 이렇게 바엘란과 판도라를 쓰는 조합이 굉장히 높은 성능을 냈었는데 판도라의 딜이 워낙에 높다 보니까 이렇게 판도라가 챔피언 플러스로 되어 있으시다면 세미라와 같이 걸어서 사용을 했을 때 메인 딜러로 활약을 할 수가 있고요. 판도라가 챔피언 플러스이기 때문에 퀸이 궁극기의 공포 효과에 걸리지 않아서 이때는 퀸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판도라가 챔피언 플러스로 갖춰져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루보미르랑 퀸을 사용을 해서 아다리 차이가 그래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여러 번 도전을 하시게 된다면 굉장히 높은 점수를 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판도라가 챔피언 플러스로 준비가 안 되어 있으면 아무래도 퀸이 공포에 걸리게 되면 제대로 궁극기를 사용을 할 수가 없어서 이때는 오히려 퀸을 빼고 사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만약에 판도라가 신화 플러스 이하라면 그때는 이제 데이먼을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은데, 데이먼 같은 경우에는 세미라 스펙에 따라서 판도라 앞에 있는 게 조금 더 점수가 높게 나올 수가 있고 세미라 앞쪽으로 이동하는 게 점수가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먼의 자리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시는 분의 세미라 스펙에 따라서 좀 조절을 해주실 필요가 있어요. 한 번 정도만 이렇게 바꿔서 쳐보시면 바로 점수가 바뀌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판도라의 진급에 상관없이 일단은 판도라를 사용을 하시면 좋고요. 판도라가 챔피언 플러스로 되어 있다면 퀸의 진급은 상관이 없습니다. 퀸의 진급이 매우 낮아도 일단은 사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판도라 퀸 조합 말고도 이제 판도라 바엘란 조합도 사용을 해볼 수 있긴 한데, 동일한 스펙이라고 했을 때는, 비슷한 조건이라고 했을 때는 여기 있는 1번 배치가 조금 더 높은 고점을 낼 수 있습니다. 두 가지 배치의 스펙 차이가 넘사벽으로 많이 나지 않는 이상 바엘란 조합을 쓰시는 것보다는 이제 판도라 퀸 조합을 쓰시는 게 좋긴 한데, 만약에 내가 바엘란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판도라를 아직 뽑질 않았어요. 출석 체크 보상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판도라 명함을 아직 얻지 않았기 때문에 신화 플러스 정도로까지밖에 이렇게 진급을 안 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판도라의 진급이 낮다면 그때는 가지고 있는 바엘란을 활용을 하셔서 개별적인 고점을 내실 수가 있어요. 어차피 바엘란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군중제어 면역이 있기 때문에 판도라의 진급과는 크게 상관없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엘란 같은 경우에 일단 가지고 있으시다면 가지고 있는 게 좀 아쉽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쳐보실 수는 있고요. 되도록이면 여기 있는 1번 배치가 그래도 횟수가 좀 많이 필요해서 퀸과 판도라 조합 위주로 좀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주문석 같은 경우에는 쌍둥이가 요술을 사용하게 되는데 독수리도 좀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쌍둥이 요술이 맞춰져 있지 않으신 분들은 가지고 있는 독수리 주문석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당연하게도 1순위는 세미라 도살자, 루보미르 선지자, 판도라 폭발, 그리고 퀸의 폭발까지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주문석은 일단 다 맞춰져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만약에 이제 주문석이 하나라도 맞춰져 있지 않다면 굉장히 데미지가 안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2순위로 쓸 수 있는 주문서까지 적어놨는데 뭐 세미라나 루보미르 같은 경우에는 다른 주문석을 쓰게 되면 이제 딜이 너무나 안 나오지만 판도라나 퀸 같은 경우에는 폭발을 안 쓰더라도 다른 주문석을 썼을 때 어느 정도 딜을 쫓아갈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최고점을 낼 수는 없긴 하지만 어쨌든 안 쓰는 것보다 좋긴 해요. 데미지 차이가 그렇게까지 또 많이 차이가 나지도 않고 폭발을 맞춰주지 못하신 분들은 일단 2순위 주문석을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엘란 같은 경우에 이제 사용을 잘 하지 않기 때문에 바엘란 같은 경우에는 선지자 주문석이 있으시다면 맞춰서 사용을 해주시고요. 데이먼 같은 경우에 만약에 사용을 하시게 된다면 가장 나중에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다른 주문석들 먼저 맞춰줘야 되고 판도라 퀸 이런 것들의 1순위 주문석이 중요하기 때문에 데미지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가 않아서 데이먼을 사용하시게 된다면 그렇게까지 급하게 맞춰주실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크리스탈 스카라브에 들어가는 조합은 용음수를 30레벨까지 맞춰주시는 게 좋고요. 이제 샤키르가 들어가는 조합도 있긴 한데 샤키르랑 플루스토랑 같이 들어가서 부익술로 고점을 내신 분들도 있긴 했는데 대부분은 다 이걸로 고점을 못 냈습니다. 그리고 보편적으로 퀸이라든지 판도라 이런 것들이 진급이 안 되어 있는 상태로 써도 400 billion까지는 쉽게 달성을 할 수가 있어서 오히려 횟수를 낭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 있는 조합들도 아다리가 심해서 여기 있는 조합들 위주로 그냥 여러 번 쳐보시는 게 훨씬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퀸 같은 경우엔 진급이 낮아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뭐 명함이라든지 레전드 플러스 이 정도만 돼도 일단은 사용을 해보시면 돼요. 어차피 판도라가 챔피언 플러스로 되어 있으면 퀸 같은 경우에는 죽지가 않습니다. 공포 효과도 걸리지가 않고 루보미르가 있기 때문에 안정성 자체는 크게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만약에 판도라만 챔피언 플러스인데 이런 것들, 뭐 쌍둥이라든지 루보미르 이런 것들의 진급이 좀 낮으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신화 플러스로 되어 있다든지 아니면 챔피언 플러스를 찍었어도 쌍둥이의 강화가 좀 낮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러신 분들이 이제 쌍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배치를 좀 바꿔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판도라 조합을 쓰시는데 쌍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터지게 된다면 그때는 차라리 이렇게 쌍둥이에게서 판도라를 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3번 배치처럼 판도라를 빼시는 게 좋은데 만약에 이렇게 판도라를 쌍둥이에게서 빼고 쓰셔야 된다면 여기서는 이제 바엘란을 쓰지 마시고요. 바엘란 같은 경우에는 준비가 안 돼 있으실 거라서 퀸이라든지 세미라를 여기 있는 1번 배치에다가 이렇게 놓고 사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이번 크리스탈 스카라브 같은 경우에는 판도라가 들어가야 전체적인 파티 데미지를 많이 보좌를 해줄 수가 있어서 다른 캐릭터의 배치라든지 조합 이런 것들을 바꾸시더라도 최대한 판도라와 루보미를 같이 사용을 하셔서 이번 크리스탈 스카라브에서도 높은 점수 내시기 바라겠습니다.